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오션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우선 한화오션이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게, 자, 이전 고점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유월 십팔일, 자, 이 구간이 구만 오천팔백 원인데, 자, 이 구간을 돌파했어요. 제가 뒤에 가서 수급적인 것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에는 자, 외인에 대한 수급, 그 다음에 기관에 대한 수급이 들어가면서, 자, 이 매수세가 자, 요런 구간 있죠. 자, 이렇게 정배열로 올라가려고 하는 이 구간을, 자, 모두 다 끌고 올라간 게 외인과 기관입니다. 자, 여기에 세력까지 가세를 해서, 자, 매수세가 강력하게 붙어줬고요. 자, 그 결과 이렇게, 자, 이전 고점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자, 십만 원 시대를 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슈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수급적인 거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우선 이슈적인 측면에서는 자, 트럼프 한국 측, 자, 제안에 관심이 있다. 오늘 오후에 협상단을 만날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자, 오늘이 칠월 삼십일일 끝자락입니다. 자, 오늘 결실을 맺으면요, 팔월 일일 날 전체적인 관세 협상 있죠. 자, 이게 진행됐을 때 우리는 우호적인 환경이 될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지금 자, 이재명 대통령은 당당하게 협상에 임하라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자, 한국은 AI 바이오 조선 최고의 파트너라고 인식을 하면서 최소 사천억 달러의 투자 압박에 나서고 있다. 자, 여기에서는요, 우리가 기대하는 게 뭐냐면 지금 조선업, 자, 이 조선업에 대해서는 미국의 트럼프가 도와, 도움을 달라고 했죠. 자, 여기에 한화오션이 트럼프 때문에 올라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조선업이 호황이 되는 거는, 자, 이미 수주를 앞질르면서 계속해서, 자, 신규 수주가 들어오는데 여기에 엘엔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엘엔지에 대해서는 트럼프가, 자, 이 한화오션에다가 또, 자, 수주를 줄 수가 있는데 현재 컨테이너선 그 외에 자, 수주, 엠알오 관련해서도 한화오션의 대규모 수주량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엘엔지는 완전히 신규 수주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는 자, 이 협상이 만약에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반도체, 그죠? 반도체, 그 다음에 자, 자동차. 자, 여기에 대한 관세가 있는데 이 관세에 대해서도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한 협상이 오늘 진행하는 협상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자, 키워드는 조선이다. 그리고 자, 여기에 대해서는 조선은 자, 당당하게 어차피 호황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또 조선을 밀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할 거거든요. 그래서 관세 테이블에 대해서는 최대 협상에 대한 기대치가 조선업에 쏠리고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은 어찌됐든 관세가 우리나라에 더 물어준다고 해도 자, 이 조선업만큼은 우리가 굉장히 호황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파월이, 자, 미국 파월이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한다. 찬물을 끼얹었어요.
자, 여기에서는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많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금리 인하를 원래 칠월 달에 하기로 했는데, 자, 이거를 지금 무산을 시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자, 만약에 이게 관세가, 자, 지금 협상 테이블도 남아있지만 금리 인하가 먼저 됐다면, 자, 우호적인 시장이 되면서 주가는 탄력들을 받을 것이다. 근데 이 탄력마저도 약간 꺾이게 만든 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를 가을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우리가 약간 너무 극보수적으로 파월이 지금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근데 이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건 사실인데, 자, 금리 인하를 하고 봐도 상관없지 않을까. 원래는 올해 두 번의 금리 인하를 하겠다. 원래는 올해 세 번까지 이야기했는데 이것도 줄어들었는데 한 번도 지금 안 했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해야지 우리나라의 유동성이 또 한번 찾아와가지고, 자, 이재명 대통령으로 바뀌면서도 크게 주가가 올라가고 증시가 올라간 마당에 더 탄력을 받을 수 있었는데 약간 좀 아쉬운 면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한화오션을 보게 될 때는 제가 어떤 걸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 이 공매도입니다. 자, 공매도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자, 이전의 공매도는요, 이렇게 저 오 퍼센트 이상짜리, 십 퍼센트 이상짜리도 있어요. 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적어도 이상짜리가 굉장히 많았는데 주가가 올라가면서요, 오히려 공매도량이 줄어드는 이 모습, 자, 굉장히 비겁하죠. 자, 주가가 올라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공매도 세력이 당연히 매수를 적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주가는 올라가는 건 당연하다. 왜냐하면 이전 고점을 넘어서서, 자, 여기에서 매매 동향도, 자, 아주 중요한데 매매 동향이 굉장히 일품입니다. 자, 특히 여기에서 외국계는요, 지금 매수세, 지금 오백구십만 주 누적 매수세가 있고요. 자, 기관에서도 백만 주 매수세가 있는데 특히 외인들은요, 이백구십만 주, 자, 이백삼십만 주, 그 다음에 자, 어제 그제 해가지고 자, 팔십만 주, 구십만 주 가까이 매수를 해놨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이게 오백구십만 주 누적치가 지금 쌓이게 된 건데, 사실상 이거를 지금 외인들이 올렸잖아요. 외인들이 미국하고 한국하고의 이런 관세에 대한 협상 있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관세에 대한 협상에 대한 어떤 협상이 나오더라도 조선업이 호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염두한 외국인들이 지금 매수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어떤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냐면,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매수세가 굉장히 몰려 있습니다. 현재 구간. 그죠? 엄청나게 지금 몰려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게 어디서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하락기가 최고조로 있었던 이천십오 년도, 그죠? 하락기가 최고조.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자, 이때부터 하락을 하고요. 바닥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서 감자까지 한 한화오션이 무려 십일 년 만에, 십일 년 만에 이제 상승 추세를 지금 접어들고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이 상승 추세는요, 이 개월수로 따져도 이전에 여기 구간 있죠. 자, 칠만 오천 원 구간을 뚫어줬었던 요 구간서부터 지금 개월수로 따졌을 때는 오 개월 만에 지금 고점을 뚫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고점을 뚫어 놓은 흐름들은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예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전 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전에 찍었던 고점 구간이, 자, 이게 이천십삼 년도 구간이고요. 시월달 구간입니다. 자, 이때 십칠만 원까지 찍어줬던 흐름이 있었는데, 자, 이때보다는 완전 잽이 안 돼요. 잽은 안 되는데 이게 어떤 걸로 지금 작용을 할 거냐면, 이 십칠만 원이라는 숫자 있죠. 십칠만 원이라는 숫자는 말 그대로 자, 이 종목에 대한 저항 구간으로 지금 삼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얘가 이전 고점을 넘어섰다는 거는 십만 원 시대를 지금 열고 있는 거잖아요. 십만 원 시대를 열고 있으면서 십칠만 원까지 올라간다면 십만 원에서 십칠만 원은 칠십 퍼센트. 그죠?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칠십 퍼센트나 상승 확률이 있으면서 자, 여기에 상승 범위가 나와줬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의 시총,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지만 이십조 원대에서 지금 삼십조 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십조는 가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이 정도는 가야지 우리나라의 지금 호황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기술력이나 이런 성장 가치로 했을 때는 당연히 십칠만 원 가도, 자, 여기에 따라서는 당연히 더, 자, 크게 올라가서 오십조에 향해서 갈 수가 있겠지만 오십조는 돼야지 이게 적정 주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크게 올라온 면에서는 이 종목이 당연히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들면서, 자, 이 종목 이전 고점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자, 이전 고점 구-, 구간까지 어떤 종목이 먼저 올라갔냐? 자, 이전에 제가 조선 종목은 호황이라고 했는데 먼저 찍은 호황에 대한 종목이요, 원전입니다. 원전. 자, 이 원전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때, 자, 두산 에너빌리티랑은 전혀 다르잖아요. 업종이 완전 다르잖아요. 근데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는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전 고점이에요. 이전 고점이, 자, 이 종목도 여기 보시게 되면 이천십 년도 구간에, 이천십 년도 구간에 칠만 삼천 원대. 그죠? 이천칠 년도 구간, 아니, 십 년도 구간에 칠만 삼천 원대인데 여기 보세요. 자, 이 종목 칠만 삼천 원대를 이번에 돌파를 하면서, 자, 이 종목이 아무래도 이제 가볍잖아요. 좀 더, 자, 이제 한화오션보다는 좀 더 가볍기 때문에 찍어줬던 가격이 칠만 사천 원. 보이시죠? 자, 이렇게 호황인 종목들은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종목도 매집이 엄청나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게 가능했었던 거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전에 매집이 강력한 매집이 되어 있는 흐름에서, 자, 이 종목은 어때요? 강력한 매수세가, 자, 원전, 자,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자, 당연히 이 종목은요, 지금 현재 구만 구천 원으로 자, 마감이 됐었는데, 자, 십만 원을 돌파해 줬잖아요. 자, 십칠만 원 그냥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보유를 하면서, 자, 이 종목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자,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알려드리면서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문자로도 자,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다는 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기에 따라서는 크게 부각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정보를 제가 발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면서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또 이것도 혜택으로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반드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필요가 있겠고요. 여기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지 아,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됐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